이거 알아? 중동 전면전 임박. 이란과 이스라엘 사흘째 미사일 교전 중임. 이번 주말 중동 하늘에서 미사일이 쏟아졌음. 이란이 국가적 복수 시작됐다 선언함. 이스라엘은 아주 무거운 대가 치르게 될 것이라며 맞불 놓음. 시작은 십삼 일 새벽 이스라엘의 공습이었음. 이란 핵심 군사 지휘부가 공격당했고 이후 삼 일간 이란이 미사일 드론으로 보복함. 이란 이번이 시작일 뿐이라며 추가 공격 암시함. 네타냐후는 바트양 현장 찾아가 민간인 여성과 아이들까지 겨냥한 학살이라고 발언함. 양측 사망자 합쳐 백사십 명 이상, 부상자 수는 천 명에 가까움. 그야말로 전면 충돌 직전 상황. 지금 이 순간에도 두 나라는 다음 카드를 꺼낼 준비 중임. 중동의 불씨가 어디까지 번질지 이제는 아무도 모름.